어릴 때부터 싸움을 잘했장으로 이름을 날리다가 조폭으로 스카웃 제의를 받고 조폭이 된 이정권. 적대 조직과 전쟁 중 죽음을 맞이하고 고등학교 1학년 입학 때로 회귀를 해. 조폭의 삶을 다시 살기는 싫었기에 싸움을 잘한다는 자신의 장점을 살려 복싱을 시작으로 격투기를 배우기 시작했고 격투가로서의 제2의 삶을 살기 시작해.
그래서 오늘 판무형이 리뷰할 소설의 제목이 뭔데요?
이번에 리뷰할 소설은 회귀 조폭 격투의 신되다야. 2022년 1월 29일에 완결난 소설이지.
제목만 봐도 알겠는데 조폭이 회귀하고 격투기를 하는 소설 맞나요?
맞아, 제목 딱 그대로의 소설이라서 따로 얘기할 게 없네.
그래서 조폭이 회귀해서 격투기를 하는 소설은 어땠나요?
일단 장점부터 뽑아보자면 글을 쓴 작가분이 나름 격투기에 관해 관심이 많은지 격투기에 관련된 묘사는 나쁘지 않아. 거기에 실제로 존재하는 맥그리거나 메이웨더와 같은 사람들도 이 소설 내에 등장을 해서 격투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읽어보기에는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해. 다만 그 외의 부분들은 많이 아쉬워.
뭐가 아쉬웠는데요?
일단 전체적으로 개연성이 많이 부족하고 스토리 또한 굉장히 진부해. 고등학교 1학년으로 회귀, 학교생활, 짱다툼과 같이 여느 만화나 소설에서 수십 수백 번은 봤던 뻔하고 진부한 스토리가 이 소설의 초반부를 담당하고 있어. 그리고 주인공이 격투기 챔피언이 되어가는 과정이 이 소설의 내용의 거의 전부이고 격가지로 나오는 스토리들이 있기는 하지만 흥미를 끌 만한 내용은 없었어. 거기에 여러 격투기가 나오는데 택견, 가라테, 소림사, 무에타이, 거기에 살인마까지 이 소설에 등장해. 이런 여러가지 무술들 덕분에 흥미가 끌리면 좋았겠지만 그저 주인공에게 패배를 당해 주인공을 띄워주기만 하는 원패턴적인 전개가 반복되지. 그리고 조폭이던 시절 죽음을 맞이할 때 무슨 음모가 있는 듯한 떡밥을 뿌려놓고서 그냥 흐지부지 넘어가기도 해서 굳이 조폭이 아닌 요리사나 개발자가 회귀를 했다고 해도 문제가 없겠더라.
정리하자면 격투기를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볼만하지만 여러 아쉬운 점이 많은 소설이었다는 거네요. 그러면 형, 이제 마무리해주세요.
소설 회귀 조폭 격투의 신 되다 리뷰 총평.
여러 문제점이 많은 소설이라기보단 격투기 팬픽에 가까운 소설. 격투기를 좋아한다면 한 번쯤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니 반박시 님 말이 맞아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그럼 이만.
뿅!